국민권익위원장, 자, 윤석열 임명한 유철환 권익위원장인데요. 자, 김건희는 살인자라는 얘기를 했던 기억 나십니까? 전현희 위원장이 정말로 울분을 토하면서 했던 얘기 먼저 들어보시면서 왜 유철환 권익위원장이 사표를 냈느냐 본격적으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본인부터 반성, 반성하세요.
당신도 책임이 있어요.
본인이 그분한테 고생시킨 거 생각하세요.
정부에서 근무하셨잖아요.
잠깐 잠깐 조용히 좀 해주세요.
전현희 의원님, 제가 정무위에 갔을 때 잊히지 않아요.
억울하게 죽은 권익위 주- 국장의 죽음의 진상을 밝히자는 겁니다.
잠깐 잠깐 중상하세요.
자, 그분의 죽음에 본인은
여기에 대해서 책임이 있으니까 입 다물고 가만히 계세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해요, 의원님?
본인은 본인은 기여 안 했어요.
어떻게 그런 말을
잠깐 조용히 하세요.
본인은 기여 안 했는데 반성 먼저.
해요, 전현희 의원한테? 김건희 씨 때문에 사람이 죽었잖아요.
권익위 직원들이 전현희 당시 권익위원장
얘기를 하십니까? 아, 창피한 줄을 몰라.
억울하게 사람도 죽었어요.
때문에 얼마나 소원을 하고 얼마나 많이 고생했는지 아세요?
하세요. 책임을 똑바로
김건희 명품백 무혐의 시키느라고 국장이 죽었어요.
저는 본인이 직원들 만날 때마다 가슴이
하세요.
삼백만 원 때문에 사람이 죽었다고요.
베어집니다. 베어져. 반성 먼저 하세요.
사람이 죽었어요.
삼백만 원 때문에 부끄러운 줄 아셔야죠.
반성할 줄 아세요.
창피한
김건희
저는
줄 아세요.
윤석열이 국장을 죽인 거예요.
압니다. 저는.
살인자입니다.
성석준 반성하세요.
자, 이제 저 내용 다시 들어봐도 그 당시에 얼마나 격렬했던 상황입니까? 지금은 뭐 윤석열이 저렇게 무너져 내렸지만, 자, 저 내용이 어떤 상황인지 우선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일단 먼저 그 유철환 위원장의 사의 표명이 많이 늦었지만 그 지금이라도 어쨌든 이렇게 사의를 표명하고 또 수리가 됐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요 사태가 이제 사필 규정의 길로 가고 있다는 데에서는 저는 굉장히 환영한다는 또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이게 사실은 방금 영상에서 보셨지만 그 당시에 김건희 명품백이 굉장히 논란이 됐는데 이 부분을 권익위가 무혐의 종결 처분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거 담, 당시 이 부분을 조사했던 그 담당 국장이 이런 그 불합리한 결론에 대한 그 외압, 압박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안았고 실제로 목숨을 끊는 결코 또 일어나서는 안 될 비극이 벌어졌는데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마 지금 그 영상에서 전현희 의원이 법사위에서 저렇게 울분을 토했던 이유가 전날에 그 장례식, 세종의 그 장례식장을 실제 방문을 했습니다. 음. 전현희 최고위원이 그 당시에 이제 장례식장을 방문을 했는데 그때 아마 그 고인의 어머니가 전현희 의원을 아마 이렇게 껴안고 우리 아들 명예를 꼭 지켜달라, 억울한 죽음의 진상을 밝혀달라, 이렇게 또 어머니가 울분을 표했습니다.
네.
근데 그때 장례식장에 당시 그 윤석열 대통령실의 권익위 담당하는 비서관도 있었고 또 그 직전에는 또 권익위를 담당하는 시민사회 수석도 와 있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핵심 인물인데 정승윤 권익위 부위원장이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다 그 자리에 이제 전현희 의원이 아마 장례식장을 떠나면서 그 이 윤 정부의 고위직들한테 한마디를 했어요. 그때 뭐라고 했냐? 아마 이 반드시 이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죄값을 치러야 될 거다. 장례식장에서 이 발언을 했는데 이때 그 정승윤 권익위 부위원장이 쫓아나와갖고 전현희 그 전 권익위원장 민주당 최고위원 그 뒤에다 대고 뭐라고 그랬냐? 도대체 우리 권익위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괴성을 질렀다고 합니다.
어, 세상에.
전현희 의원 등 뒤에다 대고.
그러니까 이중 삼중의 충격을 받은 거죠. 특히 이제 전현희 의원이 권익위원장을 할 때 굉장히 아끼고 일 잘했던 그 부하 직원분이었는데 그래서 많이 이제 마음이 아픈 상태에서 그 세종시까지 달려갔는데 여기에 다 죄값을 치러야 하고 반성해야 될 사람들이 장례식장에서 난동에 가까운 괴성을 지르고 이런 부분이 아마 전현희 그, 그 당시 최고위원한테는 굉장히 울분이 커졌겠다. 그게 아마 방금 영상에서 보여준 이 법사위에서의 그 살인자 발언 이렇게 표출되지 않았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전현희 위원장이 누구보다도 유철환 권익위원장의 면직에 대해서 소회가 남다를 것 같아서 직접 전화를 통해서 지금 현재 심정이 어떤지 여쭤봤는데요. 여러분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특히 권익위의 경우에는 이제 어제 그 권익위원장이 사직 의사 표명을 했지만 이렇게 스스로 자성하고 성찰하고 어, 국민 앞에 사과하는 이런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권익위원장 출신으로서 매우 자괴감을 느끼고요. 그래서 단지 권익위원장 혼자서 이 사퇴한다고 해서 그것이 끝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권익위가 정말 국민의 권익위원회로 거듭나는 내부에서의 뼈 깎는 자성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조금 전에 들으셨던 이 내용은 이제 스픽스의 이경 기자가 직접 전화를 해서 그 전현희 의원께 조금 전에 이제 물어보고 이것을 지금 이제 녹음으로 담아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렸는데, 지금은 굉장히 이제 차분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 이전에 정말로 윤석열과 맞서 싸울 때와 지금은 사필 규정이라고 표현을 했듯이 뭔가 정리되었지만, 그러나 권익위가 정말로 다시 한 번 더 재탄생한다는 분위기로 가야 한다는 것이 다 원론적인 이제 답변이지만 굉장히 이제 무게 있게 와닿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유철환이 그러면 사퇴하면 끝이냐, 그 당시에 왜 김건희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봐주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그냥 넘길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로 바로 이제 넘어가야 하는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 당시 저 권익위가 김건희의 백에 대해서 무혐의했을 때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충격을 받았습니까? 그래서 혹자는 그런 비슷한 농담까지 했잖아요. 이제 앞으로 모든 뇌물은 부인한테 주면 다 되겠네? 그럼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겠네? 라고 하는 자조적인 그 농담 비슷하게 유행된 말이 있었거든요. 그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권익위가 당연히 이거에 대해서 문제제기를 하고 검찰이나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었어야 되는데 안 했다고는 권익위 자체의 필요성 그리고 상, 존재 의미를 스스로가 깎아버렸던 큰 사건이거든요. 예, 앞으로 이 권익위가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내부에 그런 결정을 했던 어떤 그 외압이 어땠었는지, 그래서 왜 국장이 그렇게 성실하게 일하시는 분이 스스로의 안타까운 길을 선택하셨는지에 대한 철저한 감사뿐이 아니라 검경의 조사, 공수처의 조사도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픽스 이렇게 애청해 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격려, 응원 잊지 않겠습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로 더욱더 저희들에게 힘을 주십시오. 스픽스 구독, 좋아요.